Passarinho na janela e o fusquinha
음.
우리 오프를
na
어,
손예진처럼
calçada,
그러니까 손예진처럼
바꿔볼까? 팀장님?
bicicleta amarela e o calor de madrugada.
성수경 드레스코드.
예쁘다 그거 꽃. 안녕하세요.
이거 찍고 있는 거예요?
네.
핑글.
네.
네네네.
아, 핑글. 핑글씨라고 불러요. 어렵네요. 핑글.
아, 네.
핑글. 아, 뭐, 뭐 다른 뜻이 있어요?
<laughs> 아, 그게 핑, 그 뭐냐면 <laughs> 핑크 글래머란 뜻인데.
핑글? 음, 뭐. 네. 아, 살짝 예상은 했는데 설마 했는데 전화가 갑자기. 어, 친구야.
민망하니까 핑글의 뜻을 좀 바꿔야 될 것 같아.
어, 맞아.
핑크 글래디에이터 뭐 이런 걸 바꿔야 될 것 같아.
아, 핑크 글래디에이터?
어, 어.
왜요? 그냥 그렇게 해요.
아, 그
자신감이니까. 사람 자신감이에요. 자기가 어떻게 알아?
그래.
이렇게 촬영을 해야 되는데 이 사람이 얼마나 어색하겠어요.
음.
그래도 내가 헝그리 안 보잖아. 그럼 내 사람 편하게 해주려면 재밌게 해줘야 되니까 칭찬도 좀 많이
오.
맞아,
해주고.
와, 되게 프로페셔널 하시네요.
맞아, 맞아.
네.
저 되게 감동받았어. 여기 인기 엄청 좋겠는데요?
아유, 작살나죠.
아!
<laughs> 내가 핑글씨 뭐 결혼만 안 했으면 여기서 하라고.
이렇게 넣겠습니다. 아!
<laughs> 저희가 그래도 어, 영정사진까지는 하고 있습니다.
아!
재밌게 촬영해요.
감사합니다. 네.
네.
되게 재밌으셔요, 엄청.
<laughs> 네네. <laughs>
일단 실크는 가려야 되니까.
하실 건가요?
뺄게요.
네. 옷 먼저 벗. 네. 첫 번째 드레스. 반짝반짝.
어, 좋아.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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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가만히 있어. 아이, 좋아. 잘한다. 어, 야, 핑글 팬 될 것 같아요. <laughs>
Bem longe, bem longe eu vou ficar.
어, 좋다. 너무 이뻐. 나이스. 그렇지.
Entrei no jogo pra perder, mas tô bem acostumado.
아, 예뻐 그거. 어, 좋아. 그렇지. 예쁘다. 몇 살 때부터 이렇게 이뻤시오?
태어날 때부터.
<laughs> 부인 안 하시네?
네, 아니요, 아니요.
Good. 어, 귀여워. 귀여운 거 너무 잘해.
좋아요.
좋아. 나이스. 가만히 있어.
아, 오늘도 너무 예쁜데요?
가만히 있어.
감사합니다.
Good.
그, 그, 프라이 한 번만 해주세요. 아침마다 먹긴 하는데. 옳지. 어, 어, 손 모아서 살짝 아까처럼 맨 처음에. 옳지. 오케이. 됐어. 아, 나이스 됐어. 오케이.
세 번째.
그 차에서 캔디 좀 가져다 줘.
당 떨어져서?
어.
하나, 둘. 어, 예뻐. Good. 좋아. 오케이.
예쁘다.
옆모습으로 한번 서볼까? 어, 어.
아, 너무 예뻐.
뭐, 뭐야? 여신이야?
여신.
뭐야? 오, 좋아. <laughs> 좋아, 신났다. <laughs> 우리 핑글씨 신났어 아주. 아, 좋아, 나이스.
우리 오프를
앞에 탁자.
어, 그러니까 손예진처럼 손예진처럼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손예진처럼 바꿔볼까? 좋아, 좋아. 맞아, 맞아.
<laughs> 뭐, 어, 몰라 나.
뭔지 모르지만.
<laughs> 뭐 해봐봐요 어떻게. 아, 예쁘다. 그, 그, 어, 좋아. 그치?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아, 예뻐. 오케이, 좋아. 끝. 음, 음, 음. 오케이. 음, 음. 마지막, 마지막. 오케이, 됐어. 아, 됐어. 어, 어, 좋아. 그렇지. 그, 어, 예쁘다. 그, 그.
봐요? 너무 크지?
멋있다, 근데.
저 본식 때 이렇게 높은 거 썼, 했었어요.
어,
진짜요?
네.
멋있다.
아, 소연 닮았어.
아, 스카이, 스카이캐슬 나왔어.
어, 어.
아, 김소연.
김소연인가 걔가?
네.
스카이캐슬에 나왔었어?
네. 네.
스카이캐슬. 어? 아닌가? 아, 그 천서진, 천서진.
그럼 스카이캐슬이 아니지.
천서진.
어,
펜트하우스.
아, 맞아, 맞아!
아, 어, 나 아이리스밖에 생각이 안 나.
<laughs> 그래서 아이리스에서 나는 체인지 생각하고.
아이리스? 너무 이쁘다. 티아라길 진짜 잘한 것 같아.
Passarinho na janela e o fusquinha na calçada, bicicleta amarela e o calor de madrugada são lembranças de nós dois. Vai você, eu vou depois. Deixa a porta aberta.
퇴근길. 아, 이렇게 웨딩 촬영을 했는데 오늘 촬영장은 정말 작가분이나 스태프분들이 너무 좋아가지고 저도 너무 즐겁게 촬영을 했었던 것 같아요. 오늘같이 정말 이런 좋은 분들이랑 작업을 하면 너무 감사한 마음이 들어요, 항상. 그지 않아? 근데 오늘 진짜 너무 다 배려해주시고 그 프리랜서 모델이니까 뭐 이렇게 전속으로 맺지 않으니까 사실 일회성인 경우가 많잖아.
어, 음.
오늘은 진짜 배려도 많이 해주시고 해가지고 너무 감사했어.
힘이 나지.
어, 힘이 났어.
그렇게 일하면.
스태프분들이랑 작가분들도 너무 감사한, 정말 감사한 하루입니다. 그래서 나는 이럴 때 어떤 걸 느끼냐면 내가 이렇게 그런 좋은 분들한테 이런 마음을 받았잖아.
어, 어.
그럼 나 역시도 그 다른 사람들이랑 일을 할 때, 아, 얘랑 일을 해서 되게 좋았다. 일을 했지만 즐거웠다. 이런 느낌을 받았으면 좋겠어.
음, 그분들도 그런 느낌 받았을 거야, 아마 오늘.
응.
오늘 다 기분 좋게 일하셨던 것 같아.
맞아.
음.
매일매일 일했으면 좋겠다. <laughs> 아, 정말 감사한 하루다. 좋아하는 일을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행복하다.
Never thought it would be so hard. I grew up without a scar. Just living my life with no big worries. And I've always known what I want, just didn't know.